너 안아달라 할 거야, 가서?
아니.
다 차면 내려서 걸어가는 거야.
왜 이건 안 돼?
반려동물 금지. 술 취한 엄마 금지.
왜?
<laughs> 한라산 가는 소감이 어때?
등산 가자 윗세오름.
좀 그래?
나도 등을 샀어 아빠 등을. 산은 아빠가 올라줘. 나는 아빠 등에 오를게.
아빠한테 안아달라고 안 할 거지, 오늘?
어.
오늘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오랫동안 기다려야 된대. 1시간 반 기다려야 된대.
사장님, 혹시 위에 주차장 말고 여기 주차장 주차돼요? 여기도 꽉 찼어요?
산행하실 거면 저쪽 어리목 코스도 뭐 그나마 괜찮습니다.
애기가 있어서 그냥 짧게 갔다 오려고.
이상입니다. 오늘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까? 많이 걸어야 되는데요? 2.5km 더 걷는 건데 괜찮겠어?
남산투
하나, 둘, 셋,
화이팅!
기념이 출발.
몽디딩 출발!
등산 가자 윗세오름.
정말 빠르시군요.
나도 등을 샀어 아빠 등을. 산은 아빠가 올라줘. 나는 아빠 등에 오를게.
힘들어?
어.
지금 아직 100m밖에 안 걸었어.
뭐라고?
100m밖에 안 걸었어.
뭐라고?
100m도 안 걸었다고.
100m가.
산은 아빠가 올라줘.
<laughs>
나는 아빠 등에 오를게.
뭐해? 충전했어. 자, 급속 충전 성공.
아, 100% 남았네. 한라산 안 올라가시길 팡!
화이팅! 좋아, 좋아, 좋아. 250m 왔어, 지금. 여기 올라와.
아, 시끄러워.
차 온다.
까마귀 소리 때문에 시끄러워서 죽겠네.
차 와, 차 와, 차 와. 부러워? 지금 2등입니다.
등산 가자 윗세오름. 나도 등을 샀어 아빠 등을.
1등은 안 해도 되는데 포기할 순 없지. 포기할까?
아니,
지금 10분 됐어.
뭐라고?
우리 시작한 지 10분 됐어, 지금.
등산 가자 윗세오름. 나도.
자, 밀어줄게.
와!
너 아까 시야도 했어?
일로 와, 빨리.
힘들어. 너무 힘들어.
되죠. 삼촌 못 들었어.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
응. 너무 힘들어서 못 하겠어?
포기야, 포기?
여기서 포기해라 하나?
5000m 더 가야 돼.
5,000m 정도는 못 걷겠어.
가, 여기 주차장이라도 찍고 오자, 그냥.
딱 주차장까지만 갔다 오자.
우리 몇 미터 걸어서?
지금 2500m까지만 갔다 오자.
500m.
5,000원은 안 되니까.
산은 아빠가 올라줘. 나는 아빠 등에 오를게.
힘들어.
뭐가 언제 된다고?
출구.
너 출구 없잖아.
이쪽 출구 안 보여.
너도 출구 없잖아, 매력이.
이렇게 통해서 오줌이랑 응답산 그 입구가 입이야. 맞지?
맞아.
그러니까 나도 입구가 있는 거지, 여기.
출근 어디 있다고?
출구는 여기로 밖에 똥이랑 시에 있는데.
산은 아빠가
맞지?
맞아.
올라줘. 나는 아빠 등에 오를게.
빨라. 스피드, 역시 스피드.
이 정도면 됐지. 내가 몇 미터 걸었어, 이제?
이제
저기 표지판 있잖아. 가서 보자.
저기 앞에 가서 표지판 있는데 또.
이거 봐, 고모주의. 이거 봐, 고모주의. 고모주의.
멧돼지 주의.
고모주의.
등산 가자 윗세오름. 나도
그런데 멧돼지 주의를.
멧돼지가 있나봐.
멧돼지 없는 것 같은데? 그런데 한라산 언제 올라가요?
지금 가고 있잖아.
그런데 한라산 언제 올라가는 거야?
지금 가는 중인데 아직
지금 가고 있잖아.
등산 가자 윗세오름. 나도 등을 샀어 아빠 등을. 산은 아빠가 올라줘. 나는 아빠 등에 오를게. 애기랑 올 때는 일주차장에 갔어야지. 포기는 안 해.
8km 업고 한라산 가기.
라면을 먹어야 너르게.
이제 몇 퍼센트 충전됐어?
41%.
아까 50%였는데 왜 줄었지?
아니야, 주는 게 아니야. 50%에서 41%를 합치니까 그렇게 됐잖아. 91%?
오이, 좋아.
아니, 9% 남았어.
좋아. 9% 다 차면 내려서 걸어가는 거야.
9% 차면 걸어가는 거야, 알았지?
50%를 두 개 100%를 충전합니다.
우와!
네, 다시 내려가지.
빨리 올라가. 업어주란 말이야. 지금 퍼센트가 안 충전됐다고요.
알았어, 일단 저기
산은 아빠가 올라줘. 나는 아빠 등에 오를게. 애기랑 올 때는 일주차장에 갔어야지.
100%가 아직 안 됐는데.
괜찮아, 100% 아니어도 돼. 90% 쓰고 가자 이제 그럼.
싫어.
걸을 수 있어?
너 안 걷고 있어, 근데 지금. 어찌된 일이야?
왜 안 걷고 있냐면
응.
<laughs> 야, 너는 삼촌이랑 아빠 등산하는 거에 난이도를 그냥 높여주려 온 거 같아.
이대로 한라산 못 가, 진현아.
나도 등을 샀어 아빠 등을. 산은 아빠가 올라줘.
그치?
나는 아빠 등에 오를게.
난 몰라.
500m 남았을 때 아빠가 또 오버해줄게.
이 500m가 두 개지만 1000m인데?
그러니까 우리 1000m 남았거든 지금? 1500m 걸어왔거든?
500m 더 남으면?
어.
알아서 500m 걸어가. 그래서 이 정도 오르막길은 너무 꼬불꼬불해서 힘들다.
여기 안으로 가.
힘들어.
너는. 와, 오이, 잘해. 다 와간다. 가자. 다 와간다. 가자, 가자.
너무 힘들어서 여기서 좀 쉬려고.
라면 언제 먹을까?
한라산 높이?
한라산 높이? 오늘 먹을 것 같은데?
가스에서 불에서 말해요. 이거는
여기서 캠핑하면 안 돼요.
드론 금지는 또 뭐야?
드론 날리면 안 돼요. 위험해요.
이건 또 뭐야? 왜 이건 안 돼?
이거 술 취한 엄마 금지.
왜?
산은 아빠가 올라줘.
<laughs> 반려동물.
나는 아빠 등에 오를게.
왜?
<laughs> 반려동물 금지. 동물을 같이 오면 안 된대.
또 뭐야?
술 먹지 마세요. 술 먹으면 여기서 사람들 넘어질 수도 있고 사고 날 수도 있고.
그럼 알코올 많이 따라서 쾅 부딪히고 이러잖아.
맞아.
했던 말을 계속 한대.
아, 술 취하면? <laughs> 너 그거 어떻게 알았냐?
먹으면 원래 알았어.
누구 때문에 알았어?
경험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나 너무 힘들었어.
450m 왔어. 50m 남았어.
50m만 더 가면 돼. 빨리 와. 부스터, 부스터.
너무 힘들어서 부스터 금지할 것 같아.
부스터, 부스터.
여기서 포기할 거야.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포기는 배추 셀 때나 쓰는 말. 부스터, 부스터. 여기 표지판 있다. 여기 표지판. 8번 찾았어. 봐봐. 몇 미터 남았는지 봐봐. 가자.
0.5km나 2km 이렇게 됐대.
우리가 2km 온 거고 0.5km 남은 거야. 걸어서 왔잖아. 엄청 대단했던 거 알지 너?
여기서 포기할 줄 알았다고.
아, 그거 배추 셀 때나 쓰는 말인 거 알잖아 너.
포기할 뻔했어. 힘들어.
산은 아빠가 올라줘. 나는 아빠 등에 오를게.
아주 먼 옛날 한라산에는 500명의 아들을 둔 어머니가 살고 있었습니다. 먹을 것을 구하러 아들들은 모두 사냥을 하러 나가게 됐습니다. 어머니는 사냥에 나간 아들들이 돌아오면 먹이려고 커다란 가마솥에 죽을 쑤고 있었습니다. 죽을 젓다가 그만 실수로 펄펄 끓는 솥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냥을 마치고 돌아온 아들들은 허기를 달래기 위해 어머니가 자식들을 위해 만들어 놓은 죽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막내 아들 차례가 되자 막내는 솥의 바닥에서 뼈마디를 발견합니다. 그제야 500 아들들은 자신들이 맛있게 먹은 죽에 바로 어머니가 빠진 것이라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충격과 슬픔에 빠진 아들들은 그 자리에서 울다 지쳐 돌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500장군 전설이래.
70까지 다 셌으니까 이제 다 이거 이글겠지, 알았지?
봐봐. 한번 봐봐.
오, 찾아. 우와! 익었다.
불어서 먹고 있어.
포기는 안 해.
오이.
라면을 먹어야
맛있어?
수박고 먹을 맛이군요.
살아난 꼬맹이. 아까 밥을 안 먹어서 너가 힘들어 했었나 보다. 맞지?
뛸 거야?
아니.
등산 가자 윗세오름. 나도 등을 샀어 아빠 등을.
거봐, 넘어질 뻔했어 방금.
아빠가 올라줘. 나는 아빠
조심해, 조심, 조심.
왜 말을, 이 바닥이 왜 이렇게 말을 안 듣지?
<laughs> 여기.
여기 내리막길에서
아니, 아니, 아니.
뛰어들어잖아.
자동으로 띄어져서 그래? 그게 무슨 말이야? 자동으로 띄어진다는 게.
여기 내리막길에서 따다다다다 이렇게 자동으로 뛰어지잖아. 딱 따다다다다다.
사리곰탕이 짱인 것 같아. <laughs>
여기서 달리기 시작할까?
등산 가자 윗세오름. 나도 등을 샀어 아빠 등을. 산은
금방 내려가네.
나 혼자 나 몇 미터까지 갔어?
지금 750m 왔어.
등산 가자 윗세오름. 나도 등을 샀어 아빠 등.
몇 미터 남았지? 나
야야.
이기 시작.
민재 일로 와.
대결 펼쳐줘.
아직 1500이나 더 남았거든.
너무 아까워.
포기하는 거야?
부스터 하는 게 너무 아까워.
부스터 안 막을게. 부스터 써 그러면.
등산 가자 윗세오름. 나도 등을 샀어 아빠 등을.
도전.
산은 아빠가 올라줘 나는 아빠 등.
오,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오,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다리 풀리고 있어. 다 왔어 이제. 마지막 250m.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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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아니야?
너무 딱 세잖아.
<laughs> 너무 빡세?
빡세단 말은 어디서
자, 가. 힘든 상황에서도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한번 아, 넘어졌는데요. 이거 마지막 최종
등산 가자 윗세오름. 나도 등을 샀어 아빠 등을. 산은 아빠가 올라줘 나는 아빠 등에 오를게. 애기랑 올 때는 일주차장에 갔어야지.
끝났습니다. 1등은 화량이. 됐어. 잘했어. 건너가자.
포기는 안 해.
등산.
라면을 먹어야 너르게.